안녕하세요. 성우 서유리입니다. 어, 지난 마비노기 인형사 업데이트에 이어서 이렇게 이번 업데이트 마비노기 더 드라마 이리아까지 목소리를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어, 너무너무 영광이고 행복해요. 이번에 겨울방학 대규모 업데이트잖아요. 저 아직까지 예전에 마비노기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하거든요. 처음 시작했을 때 티르코네일 마을에서 양털 깎고 거미줄 줍고, 또 그때는 오픈 베타라 마비노기가 두 시간밖에 플레이가 안 됐었잖아요. 그래서 두 시간이 되기 전에 <laughs> 던전에 들어가서 <laughs> 네, 절대로 게임을 끄지 않겠다는 그 굳은 의지를 <laughs> 가지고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아직까지 새록새록 납니다. 어, 얼마 전에 인형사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게임을 접속을 해봤었어요. 그런데 마비노기 여전하던데요. 아직도 마을에 모여서 캠프파이어하고 요리 나눠 먹고 같이 사냥하고, 아, 다시 한번 그 즐거웠던 기억 떠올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벌써 마비노기가 여덟 살이잖아요. 앞으로도 십 년, 이십 년 계속 꾸준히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다시 한번 업데이트 축하드리고요. 유저 여러분들도 이번에 맞은 겨울방학 즐겁게 마비노기와 함께 보내시고요. 자, 그리고 저 서유리, 그리고 한국 성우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